네, 안녕하세요. 저는 코레일 관광개발의 관광 콘텐츠팀의 팀장을 맡고 있는 이지현입니다. 이번 GKL 사회공헌재단과 경희대학교에서 함께하는 그 프로그램에 저희 회사도 참가하게 되어서 이 내용 관련으로 인터뷰를 하게 되었습니다. 최근에 관광 쪽 기업들이 코로나를 겪으면서 굉장히 많이 어려움이 있었는데, 이러한 어려움도 저희도 같이 공감을 하고 관광 업계에 있어서 좀 젊은 인재들을 좀 더 많이 어떤 좋은 기회를 드리고자 이번 프로그램에 저희도 함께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앞에 앉아 있어서 굉장히 부끄럽긴 하지만, 네, 그래도 네, 와서 사실 처음에 적응하기가 좀 쉽지 않았을 거고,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제 아무래도 공공기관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문서 작업이나 이런 부분이 좀 어려웠을 부분이긴 한데, 굉장히 좀 밝고 적극적인 마인드로 임해줬던 부분 굉장히 고맙고, 있는 동안 저희 사에서 그런 그 수해 막 이런 부분들이 좀 있다 보니까 그런 현장에 좀 지원 업무도 좀 나갔었고 봉사활동도 있었는데, 굉장히 적극적으로 또 현장에도 참여해줘서 거의 저희 회사 직원과 다름없는 그런 마인드로 접해줬던 부분이 굉장히 고맙게 생각하고, 그리고 이제 뭐 벌써 2개월이 지나간다라고 생각하니까 굉장히 아쉬운 마음이 너무나도 큽니다. 네.
저는 현재 코레일 관광개발의 테마 CEM팀에 속해 있으며 코레일 관광개발의 인스타그램 계정을 직접 관리하는 홍보 마케팅과 그리고 여러 지역 문화 행사를 직접 기획하고 추진하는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학교에서는 이론 수업밖에 안 배워서 확실히 실무에서 어떻게 활용할지에 대한 걱정도 많았고 고민도 많았는데 실제로 일을 하다 보니까 그런 이론들을 어떻게 적용할지에 대한 그런 노하우가 생기면서 조금 더 일을 잘 풀어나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기억에 남는 일이 두 가지나 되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도시재생 사업할 때 보고서나 이제 착수 제안서 같은 거를 미리 보게 되는데, 이제 그걸 보고 나서 직접 그 지역에 방문해서 보는 게 되게 전후로 많이 차이점이 있고 생각보다 좀 더 와닿는 느낌이 강해서 직접 보고서로만 보던 걸 직접 현장에 가서 보는 게 굉장히 기억에 남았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코레일 관광개발이 공공기관이다 보니까 이제 다 같이 수해 복구를 한다고 같이 봉사를 간 이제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가보니까 인턴 직원들은 사실 경험하기 어려운 회사 사내 문화나 조직 문화들을 경험할 수 있어서 정말 그 두 가지가 가장 큰 기억에 남았습니다. 네.
네, 저는 GKL 사회공헌재단과 경희대학교에서 운영하는 프로그램을 통해 현장 실습생으로 발탁된 한송이입니다. 저는 현재 서울관광재단 관광연구팀의 소속으로 현장 실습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관광연구팀 소속으로 맡은 업무는 크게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로 한국에서 개최되는 국제회의를 조사하고, 두 번째로 관광연구팀 발간 보고서인 STI 내용을 구성하는 업무를 맡았습니다. 그 중에서 국내외 MICE 동향을 조사하고 또 다양한 국제기구 발간 보고서를 요약하고 결과를 도출하는 업무를 맡았습니다. 세 번째로는 현재 중국 단체 관광이 다시 재개가 되면서 이에 따라서 중국 단체 관광객의 트렌드 변화 조사도 현재 진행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관광재단 인재경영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강다빈입니다. 제가 이번 인턴십을 하면서 아쉬웠던 점은 제가 조금 친화력이 부족했던 점입니다. 회사 생활을 하면서는 많은 임직원분들이나 또 저와 같은 인턴 친구들과 소통해야 하기 때문에 더욱더 큰 친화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다음에 인턴십을 진행하는 친구들이 있다면 꼭 이 력을 충전해 오세요.
우수한 미래의 호텔리어들을 먼저 만나볼 수 있는 기회이자 실습생들에게는 소피텔 앰배서더 서울에서 의미 있는 경험을 쌓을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하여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학생들이 호텔 현장에서 직접 배우고 일하며 이러한 실무를 통해 서비스 전문인으로 한 단계 성장해 나가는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에 호텔 직원들이 받는 모든 교육에 학생들도 최대한 참여할 수 있도록 유도했습니다. 호텔 그룹 및 브랜드 소개, 안전 교육이 포함된 onboarding 교육부터 헤어 메이크업 과정의 뷰티 클래스, 호텔리어 서비스 교육, 티 와인 등 부서 내 직무 교육을 통해 개인들의 역량을 더욱 발휘할 수 있도록 밑거름이 되는 시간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 컸기 때문입니다.
네, 제가 현장 실습을 하면서 가장 즐거웠을 때는 우선 제가 고객님들을 많이 응대하면서 고객님들께서 저에게 친절하게 웃어주시고 저를 굉장히 다정한 말투로 저에게 말씀을 해주셨을 때가 저는 가장 즐거웠던 순간이었던 것 같고요. 그것 외에도 저희가 이브닝 칵테일을 준비하거나 아니면 애프터눈 티를 준비할 때 저희 동료들이나 아니면은 선배님, 주임님, 대리님, 과장님과 함께 이야기하면서 같이 준비했던 시간들 또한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 그거 외에도 소피텔만의 문화인 candle ritual도 제가 해본 적이 있어서 이런 문화를 즐길 수 있었던 것도 실습에 굉장히 재밌는 요소지 않았나 싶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파르나스 호텔의 인사팀 김도우라고 합니다. 이번에 GKL 사회공헌재단과 경희대학교에서 운영하는 좋은 현장 실습 기회를 맞이하여 담당자로서 현장 실습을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실습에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했던 부분은 사실 현장 실습이라는 게 어쨌든 학교와 학생과 기업이 만나서 같이 진행하는 거다 보니까 학생들한테 뭘 더 이득되게 해줄 수 있는가, 뭘 경험해서 이 학생들이 나중에 사회에 나올 때 자기의 진로라든지 아니면 미래라든지 이런 거 생각했을 때 조금 더 도움이 되는 방향성이 무엇인가, 여기에 와서 학교보다 현장에서 더 배울 게 무엇인가를 중점적으로 생각하면서 준비했던 것 같습니다.
호텔리어라는 꿈을 가지고 있는 저에게 이번 현장 실습은 백마디 말보다 정말 값진 경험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습 전에는 걱정도 많이 했었는데 걱정이 무색하리만큼 좋은 분들과 좋은 시간을 가지고 가는 것 같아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
이번 인터컨티넨탈 서울 코엑스 호텔의 객실 운영 부서 중 하나인 GRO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GRO는 Guest Relation Office로 VIP 고객분들과 멤버분들을 집중적으로 체크인부터 체크아웃 하기 전까지의 모든 고객분들이 원하시는 것들을 케어하고 관리하는 부서입니다.
GKL과 경희대학교에서 주최하는 이번 현장 실습을 통해서 여름방학을 보다 알차게 보낼 수 있었던 것 같고 후배와 함께 실습을 하면서 서로 의지할 수도 있어서 정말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GKL 사회공헌재단에서 사업팀장을 맡고 있는 박상준이라고 합니다. 관광기업 현장 실습 사업은 학생들에게 포커스를 맞춘 사업입니다. 저희들이 기업에서 일할 사람이 부족해서 부족한 인력을 보내주는 게 아니라 이 학생들이 실습을 통해서 현장의 실무들을 접하고 배워서 추후에 본인들이 이 직업군에 진출했을 때 이 경험들이 자양분이 돼서 다양한 실무 경험에 대한 부분들로 훌륭한 인재로서의 역할들을 할 수 있기를 바라는 측면에서 학생들에게 포커스를 좀 맞췄고요. 사회생활의 어떤 축소판이기 때문에 이 학생들에게 발생할 수 있는 문제들도 사전에 예방할 수 있게끔 사전교육이라든가 관광산업에 대한 이해도를 넓힐 수 있는 사업 교육들도 병행을 하면서 학생들이 정말 하나의 인재로서 역량을 발휘할 수 있게끔 이 사업들은 초점을 맞췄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코엑스에서 현장 실습을 이제 2달 동안 하게 된 이희주입니다.
네, 저는 코엑스는 이제 전시 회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전시 쪽 지원을 맡게 되었는데요. 올댓 트래블이라는 여행 전시를 2023년에 코엑스에서 이제 처음으로 이제 개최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제 저는 세일즈, 그 다음에 기획, 그리고 홍보 마케팅에 이제 집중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특히 여기서 이제 올댓 트래블이라는 여행 전시가 약 2주밖에 남지 않아서 지금은 홍보 마케팅에 좀 더 집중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일하면서 배우게 된 점은 사실 전시를 봤을 때는 이론적인 학습은 학교에서 배웠어서 좀 별반 다르지 않을까 싶었는데요. 근데 처음으로 알게 된 부분도 있어서 공유해드리고자 합니다. 네, business connecting이라는 하나의 이제 기업과 기업을 연결하면서 하나의 이제 코엑스가 단순한 전시를 판매하는 거에 그치지 않고 중재자 역할을 하게 되면서 기업과 기업을 이제 니즈를 듣고 이 기업을 매칭을 해주는 역할을 이제 코엑스에서 새롭게 하게 되었는데, 여기 오픈 이노베이션이라는 것과도 밀접해요. 그래서 저는 이 부분에 있어서 많이 학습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경희대학교 호텔관광대학의 서원석 교수입니다. 제가 맡은 역할은 경희대학교 GKL 사회공헌재단이 진행했던 대학생 관광기업 현장 실습 프로그램의 책임 교수를 맡아서 이 프로그램을 진행을 했습니다. 학생들 50명을 서울 시내에서 선발을 해서요. 그 학생들을 기업에 보내고 그리고 또 그 기업을 또 섭외하고 학생들과 기업을 매칭해주는 그런 역할을 했습니다. 이번 프로그램을 통해서 학생들이 계속 교실에서 공부하고 교수님들 강의나 책 속에서 배웠던 것들을 실제로 산업에 나와서, 산업 현장에 나와서 몸소 체험해봤다 하는 그런 면에서 굉장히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꼭 이 분야에 취업을 하지 않더라도 학생들이 이 여름방학의 현장 실습 경험을 통해서 어떤 기업을 가든지 사회생활을 한다거나 아니면 조직 내에서의 여러 가지 본인들이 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배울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경험이 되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러한 경험이 사회생활 또 앞으로 학생들이 성장하는데 굉장히 좋은 밑거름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 프로그램이 2달 동안 진행된 프로그램이지만요, 기업들을 섭외하는 과정은 거의 3개월 동안 우리 스태프들이 다 같이 노력을 했고요. 또 학생들이 일하는 2개월 동안에도 각 기업들과 계속 커뮤니케이션 하면서 학생들이 잘 일을 하고 있는지, 어떤 문제는 없는지, 이런 것들을 끊임없이 체크하고 그리고 또 관리하고 또 학생들하고 커뮤니케이션 했던 이 프로그램 진행했던 우리 스태프들 진짜 고생 많이 했고요. 고생한 만큼 이 프로그램이 결실을 맺어서 우리 학생들의 미래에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미래를 응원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내가 화이팅 한번 외칠게. 화이팅!
청년 여러분들의 도전을 응원합니다. 화이팅!
아쉬운 마음이 너무나도 큽니다. 네.
지원하셔서 좋은 경험 쌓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마워.